우리나라에서 2013년 첫 환자가 보고된 이후 2022년까지 1697명의 환자가 발생하였으며 그중 317명이 사망하여 누적 치명률은 18.7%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은 2011년 처음으로 감염이 확인된 이 신종 전염성 질병입니다. 주로 바이러스에 감염된 참진드기에 물려 감염되는 중증 열성 질환입니다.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바이러스에 감염된 매개체인 작은 소 참진드기가 사람을 물어서 흡혈하는 동안 이 진드기의 침샘에 있던 바이러스가 전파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람 사이의 전파는 감염 환자의 혈액, 이 체액 노출에 따른 전파 가능성이 존재하지만 일반적으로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이 작은 소 참진드기에 물려 감염이 되면 4일에서 15일의 잠복기를 지나 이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질환명에 있듯이 이 발열과 혈소판 감소로 인한 증상이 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38도 이상의 고열과 오심, 구토, 설사, 이 식욕부진 같은 소화기 증상, 그리고 혈소판 감소로 인해서 이 출혈 증상인 혈뇨, 혈변, 이 잇몸 출혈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중증의 경우에는 의식저하나 이 말이 어눌해지는 이 신경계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2013년 첫 환자가 보고된 이후 2022년까지 1697명의 환자가 발생하였으며 그중 317명이 사망하여 누적 치명률은 18.7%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진드기는 크기가 작아 물렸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야외 활동 후에는 몸에 진드기가 붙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이 진드기에 물렸다면 이 손으로 터뜨리거나 억지로 떼어내지 말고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진드기를 제거해야 합니다. 만약에 의료기관 방문이 어렵다면 이 손으로 떼지 말고 이 핀셋 같은 작은 집게를 사용해서 진드기의 머리 부분을 잡고 피부에 이 수직 방향으로 천천히 떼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진드기에 물렸다고 해도 대부분의 경우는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에 감염되지는 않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전국 진드기 채집조사 결과에 따르면 우리나라 진드기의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감염률은 0.5% 이하로 나타나서 이 진드기 100마리 기준으로 1마리 이하에서만 발견되고 있습니다. 주로 병원에서 환자의 혈액과 체액에 노출된 의료진에게 사람 간 전파된 사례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례 모두 환자가 이 심폐소생술이나 기도삽관을 필요로 하는 중증의 상태였습니다. 보통의 상황에서는 사람 사이의 전파 가능성은 낮으며 따라서 환자를 격리하거나 환자와 접촉한 사람을 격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직은 치료제나 백신이 없어 이 증상에 따른 대증요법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예방이 중요하고 강조되고 있습니다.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은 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진드기에 물려서 전파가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진드기에 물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외 활동 시에는 돗자리를 사용하여 이 풀밭에 직접 앉거나 눕는 것을 피하고 이 풀밭 위에 옷을 벗어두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이 등산로를 벗어나거나 이 풀밭에서 용변을 보는 행위도 피해야 합니다. 등산로 입구에 위치한 진드기 기피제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풀숲에서 야외 작업 시에는 긴 옷과 모자, 긴 양말, 장갑을 착용해서 이 진드기로부터 몸을 보호해야 합니다. 야외 활동 후에는 바로 옷을 세탁하고 샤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에 진드기가 붙어 있는지 확인하고 발견될 경우 의료기관에 방문해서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서식하는 진드기 중 0.5% 이하, 극히 일부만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어 이 진드기에 물린다고 해도 대부분 걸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4일에서 15일의 잠복기 이내에 고열과 오심 구토 또는 이 출혈 증상이 나타난다면 가까운 의료기관에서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